요한계시록 4장 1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11절 말씀은 같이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하늘에 열린 문이 있는데 내가 들은 바 처음에 내게 말하던 나팔 소리 같은 그 음성이 이르되 이리로 올라오라. 이후에 마땅히 일어날 일들을 내가 네게 보이리라 하시더라. 하늘에 보좌를 베풀었고 그 보좌 위에 앉으신 이가 있는데 앉으신 이의 모양이 벽옥과 홍보석 같고 또 무지개가 있어 보좌에 둘렀는데 그 모양이 녹보석 같더라. 24 보좌들이 있고 그 보좌 위에 24 장로들이 흰옷을 입고 머리에 금관을 쓰고 앉았더라. 보좌로부터 번개와 음성과 우레소리가 나고 보좌 앞에 켠 등불 일곱이 있으니 이는 하나님의 일곱 영이라. 보좌 가운데 그 보좌 네 생물이 있는데 앞뒤에 눈들이 가득하더라. 그 첫째 생물은 사자 같고 그 둘째 생물은 송아지 같고 그 셋째 생물은 얼굴이 사람 같고 그 넷째 생물은 날아가는 독수리 같은데 그 안과 주위에 눈이 가득하더라. 그들이 밤낮 쉬지 않고 이르기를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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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시고 장차 오실 이시라 하고 그 생물들이 보좌에 앉으사 세세토록 살아계시는 이에게 영광과 존귀와 감사를 돌릴 때에 보좌에 앉으신 이의 앞에 엎드려 세세토록 살아계신 이에게 경배하고 자기의 관을 보좌 앞에 드리며 이르되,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 주 하나님이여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하오니 주께서 만물을 지으신지라. 만물이 주의 뜻대로 있었고 또 지으심을 받았나이다 하더라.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요한계시록 4장 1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이 주시는 귀한 은혜가 성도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가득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신약 성경 중에서 박해 서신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박해를 받는 성도들에게 보내는 서신인데요. 대표적으로 세 가지로 베드로전서와 히브리서와 요한계시록이 있습니다.
베드로전서는 박해를 받고 있는 그들에게 너희가 누구인지를 알라고 이야기하면서 격려하고 위로합니다. 너희들은 흩어진 나그네와 같지만 선택받은 백성이고 왕 같은 제사장이고 거룩한 나라이기 때문에 이 정체성을 깨닫고 박해의 순간을 잘 이겨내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에서는요, 우리가 무엇을 소유하고 있는지를 잘 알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때문에 잃어버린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인하여서 삶 가운데 가장 귀한 최고 중에 최고인 예수를 얻었다. 예수를 소유한 삶과 같이 온전히 살아가라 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요한계시록은 우리가 어떻게 쓰여졌는지를 먼저 볼 수밖에 없는데요. 사실 일반적으로 로마 황제들은 자신들이 죽은 다음에야 신으로서 추앙을 받았습니다. 살아있을 때에는 황제로서 군림하였지만 죽은 후에는 신과 같이 추앙을 받았던 것입니다. AD 81년경 도미티아누스 황제라는 분이 즉위를 하게 되었습니다. 당연히 집권 초기에는 힘이 없고 인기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약 10년이 지났을 때에 이 사람은 자기가 황제로 살아있음에도 불구하고 나를 이제 앞으로 신이라고 여겨라 라고 하면서 자신을 신으로서 추가해 버렸습니다. 로마라는 나라가 신에 대해 후대한 나라이지만 이와 같은 일들은 한 번도 없었던 일이었습니다. 그렇게 로마라는 나라는요, 신이 다스리는 나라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런데 기독교인들은 이 신을 경배하지 않는 것입니다. 도미티아누스 황제라는 사람을 신으로 여기지도 않고 그를 경배하지도 않고 예배하지도 않는 것입니다. 그러자 황제의 박해가 이어지기 시작합니다. 너희들이 섬기는 신과 예배자들을 다 죽여버리면 그러한 것들은 없어질 것이다 라고 하며 박해가 시작된 것입니다. 이 많은 박해들을 이기고자 버티고자 사람들이 산으로, 들로, 광야로 그리고 카타콤까지 도망치게 됩니다. 교회 지도자들도 잡혀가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만약 이러한 박해 가운데 있다면 우리의 삶 가운데 가장 어려운 일이 무엇이었을까요? 우리가 이토록 어려운 박해, 참아내기 힘든 곤란한 박해를 막 당하고 있을 때에 우리의 삶 가운데 가장 어려운 일은 육체적인 피곤함이나 육체적인 어려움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가장 힘든 것이 있다면 그것은 고난도 아니고 박해도 아니고 하나님의 침묵이었을 것입니다.
어려운 상황 가운데 내 힘을 쥐어짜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기도를 드렸는데 하나님이 응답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어떠한 사랑도 느껴지지 않고 하나님의 어떠한 말씀도 오지 않을 때에 하나님의 침묵 가운데 우리는 깊은 아픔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내 힘으로 어쩔 수 없는 박해와 두려움과 고난과 괴로움에 사로잡혀 있는 그리스도인에게 비로소 편지를 하게 되는 것이 바로 요한계시록입니다. 그리고 이들에게 무엇을 부여 말씀하시냐면 4장 1절인데요. 우리 같이 함께 오늘 본문 시작을 같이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4장 1절 읽겠습니다. 시작. 이리로 올라오라. 이후에 마땅히 일어날 일들을 내가 네게 보이리라 하시더라. 아멘. 고난과 박해 중에 있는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 요한을 통하여서 말씀하십니다. 어떻게 말씀하시냐면 이리로 올라오라. 내가 보여줄 것이 있다. 이것은 앞으로 마땅히 일어날 일이다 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벌벌 떨고 있는 교회와 사도 요한에게 보여주시는 내용이 그럼 무엇일까요? 그 내용이 2절 말씀에 나옵니다. 우리 같이 함께 2절 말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보라, 하늘에 보좌를 베풀었고 그 보좌 위에 앉으신 이가 있는데. 아멘. 지금 죽음과 절망이라는 고통이 교차하고 있는 순간 가운데 하나님께서 첫 번째 보여주신 것은 무엇이냐면 하늘의 보좌와 그 보좌에 앉으신 이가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보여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절망적인 삶과 신앙의 침체 속에서 우리가 벗어날 수 있는 길은 하늘의 보좌 위에 그 하나님께서 앉아 계신 것을 바라보실 때 우리의 삶이 변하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문제가 닥쳐오면요, 우리의 삶의 태도가 늘 이런 것 같습니다. 문제는 크게 보고 하나님은 작게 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산더미와 같은 문제가 닥쳐오면요, 그 문제는 크게 보고 하나님은 작게 봅니다. 하나님은요, 과소평가하고 문제는 과대평가합니다. 하나님은 현미경으로 바라보고 문제는 만안경으로 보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하나님으로 봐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절망적인 상황과 환경 가운데 있는 이 당시의 그리스도인에게 요한은요, 무엇을 이야기하냐면 보좌 위에 계신 하나님과 그 하늘의 보좌를 바라볼 수 있도록 시선을 돌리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문제에 빠져서 하나님을 작게 보고 문제를 크게 볼 때에 성경은 우리에게 무엇을 이야기하냐면 우리의 삶에 있는 모든 문제는 하나님의 그 보좌 아래에 있다, 하나님의 발 아래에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이야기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있는 그 문제와 어려움은 하나님의 발 아래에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하고 간구할 때에 하나님은 이 모든 것을 통치하시고 다스리시는 분이시기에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지키심을 통하여서 또 그 보좌에서 우리의 기도를 받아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보좌와 그 보좌에 앉으신 이를 바라볼 때에 우리는 어떻게 고백할 수 있을까요? 시편 121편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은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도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의 고난 속에서 하나님을 향하여 눈을 들 때에 그 영광의 보좌와 영광의 보좌 위에 앉으신 주님을 바라보시며 살아가실 수 있는 귀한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 다음에 무엇을 보여주십니까? 4절 말씀인데요. 우리 같이 함께 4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그 보좌들 위에 24 장로들이 흰 옷을 입고 머리에 금관을 쓰고 앉았더라. 아멘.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주님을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그 보좌 주변에 24보좌와 24장로들이 흰 옷을 입고 금관을 쓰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여기서 24라는 숫자는요, 구약의 12지파와 신약의 예수님의 12 제자를 표현하는 것인데요, 끝까지 믿음을 지킨 모든 성도를 뜻하는 완전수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결국 우리가 믿음을 잘 지키고 끝까지 승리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앉으시는 그 보좌 아래 우리도 그 주변에 앉는 영광을 하나님이 허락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의 삶 가운데 신앙의 어려움과 문제 가운데 빠질 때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실 그 영광을 바라보며 끝까지 견디고 이기실 수 있는 저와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가 그 보좌 위에 하나님의 영광의 은혜에 참여할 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하는가, 그것을 10절 말씀에서 이렇게 이야기하는데요. 10절 말씀을 같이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24 장로들이 보좌에 앉으신 이 앞에 엎드려 세세토록 살아계시는 이에게 경배하고 자기의 관을 보좌 앞에 드리며 이르되 아멘.
여러분, 24장로로서 앉아있는 자들이 무엇을 합니까? 엎드립니다. 경배합니다. 자기의 관을 벗어서 보좌 앞에 내려놓게 됩니다. 여러분, 천국에서 드려지는 예배를 오늘 우리 가운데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저는요, 자연을 참 좋아합니다. 물도 좋아하고 산도 좋아하고 바다도 좋아하고 풀도 좋아합니다. 자연은 다 좋아합니다. 초록초록한 거 좋아합니다. 제가 예전에 어떠한 경험을 했냐면은 군대에 나가서 야외 훈련을 하게 되는데 너무나 힘든 거예요. 그런데 저 멀리서 보초를 서고 있는 저에게 무슨 소리가 들리냐면 멀리서 쏴 하는 소리가 들립니다. 그런데 이 소리가 제 귀에 아, 빗소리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되더라고요. 제가 밖에 나가서 보초를 서고 있는데 멀리서 빗소리가 쏴 하는 소리가 가까이 점점 들려올 때에 제가 얼마나 기분이 상쾌하고 아, 이것이 금방 여기에 다가오겠구나 라는 것을 깨달았는지 모릅니다. 그러자 얼마 있다가 그 쏴 소리가 더 크게 들리더니 금방 정말 비가 내리더라고요. 뿐만 아니라 밤에 장갑차 기동을 하고 있는데 별똥별이 눈앞에서 정말로 떨어지더라고요. 저는 그때 별똥별을 처음 봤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자연에 있는 것들을 가까이에서 보고 실제로 보게 되니까 정말로 황홀하더라고요. 아, 정말 이게 꿈인가? 내가 피곤해서 보고 느꼈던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다시 들 만큼 너무나도 멋진 것을 보니까 황홀하더라고요. 그런데 그 좋은 것들을 경험했는데도 제가 살아나는 경험을 하지 못했더라고요. 좋은 것은 좋은 것이었는데 금방 지나가더라고요. 그런데 언제 살아나냐? 언제 살아나냐? 잘 먹을 때, 잘 잘 때, 잘 쉴 때, 그때도 살아나는 것이 맞지만 우리는 육신에 속해 있지만 영적인 존재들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영적인 존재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언제 살아나냐면 예배를 드릴 때 살아나는 것입니다. 예배를 드릴 때 회복되는 것입니다. 예배를 드릴 때에 고침받는 것입니다. 예배를 드릴 때에 상황이 바뀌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드려지는 이 예배를 통하여 살아나고 고침받고 달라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이 예배를 허락하셨다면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천국의 모형과도 같은 예배를 드리라 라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가 오늘도 이 예배를 드릴 때에 마침내 하나님 나라에서 가서 드리게 될 그 예배가 오늘 우리 가운데 선취되어서 이곳에서 드려지는 예배가 천국의 모형과도 같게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끝으로 천사들은 어떻게 예배를 드릴까요? 요한계시록 4장 8절인데요. 앞에 본문으로 넘어가서 8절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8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네 생물은 각각 여섯 날개를 가졌고 그 안과 주위에는 눈들이 가득하더라. 그들이 밤낮 쉬지 않고 이르기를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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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시고 장차 오실 이시라 하고. 아멘. 네 생물들은 앞서 말씀하기에 사자와도 같고 송아지도 같고 얼굴은 사람과도 같고 날아다니는 독수리와 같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 네 생물들이 밤낮 쉬지 않고 이르기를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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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시며 장차 오실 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무엇을 말하냐면은 이 네 생물들이 세세토록 살아계신 이에게 영광과 존귀와 감사를 올려 드리는 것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영광과 존귀와 감사를 올려 드리는 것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박해를 당하고 있는 순간 가운데, 하나님의 응답이 없는 순간 가운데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장면이 천상의 예배를 보여주십니다. 어려움과 박해 가운데 있는 성도들에게 천상의 예배가 어떠한 것인지를 보여주시며 꿈과 희망과 위로를 주십니다. 오늘도 삶 가운데 곤경과 어려움에 처해 있는 우리에게, 무미건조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우리 가운데 하나님께서 천국의 예배가 어떠한 것인지를 보여주시며 천국에서의 예배는 거룩한 예배야. 그 예배는 이전에도 없었고 지금도 없고 장차 앞으로도 없을 놀라운 예배가 앞으로도 하나님께 영원토록 드려지는 예배야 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진정한 보좌의 주인공이 누구인지, 참된 통치자와 심판자가 누구인지, 구원자가 누구인지, 그래서 그 모든 것들을 바치고 드려야 할 분이 누구인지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시고 장차 오실 주이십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네 생물이 예배를 드리는 것과 같이 우리도 이와 같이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영적인 존재가 되어지길 축복합니다. 제가 신혼초 때 저희 아내와 함께 아내와 같이 살아가고 있을 때에 그때에 아내가 TV를 보는데 TV 속에 우리나라 축구하는 장면이 나오는 거예요. 축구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아내가 골을 먹힐까 봐 막 조마조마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것을 보고 있는데 아내가 참 딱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내가 그런데 불안해하지 않고 있는 저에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당신은 왜 보면서 불안해하지 않아? 우리나라가 이렇게 지금 밀리고 있잖아. 골 먹힐까 봐 겁 안 나? 이러는 거예요. 제가 뭐라고 얘기했을까요? 여보, 이거 어젯밤에 했던 거야.
이거 오늘 재방송이야. 그 얘기를 해줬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서는요, 지금은 지고 있는 것 같지만 하나님이 반드시 역전골을 넣으셔서 이기게 되는 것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것이 어디에 기록되어 있냐면 여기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믿는 것은요, 상황을 믿는 것이 아닙니다. 환경을 믿는 것이 아닙니다. 내 힘을 믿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믿는 것은 역전하시는 하나님을 믿는 것이고 승리하시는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시고 장차 오실 그 주님을 우리는 믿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도 다 이기신 싸움 가운데 우리를 함께 참여하게 하시고 또 끝까지 믿음으로 걸어갔을 때에 그 길 가운데 승리의 영광을 함께 베풀어 주시는 주님을 우리가 온전히 예배하고 오늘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절망적인 삶과 영적인 침체를 벗어나기 위해서는요, 우리의 삶 가운데 다른 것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하늘의 보좌와 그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마음과 시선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문제를 과대평가하지 않고 하나님을 작게 보고 과소평가하지 않게 되기를 원합니다. 눈을 들어서 삶보다 크시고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 도움이 되실 줄 믿습니다. 또 우리는요, 예배를 통해서 살아납니다. 오늘도 우리가 드려지는 삶의 예배가 천국의 모형과도 같은 귀한 예배가 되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